뽀유 여러분, 도쿄 도요스 시장에서 맛집을 찾지 못해 뷔페를 가게 된 썰을 풉니다. 해산물 뷔페 Iroha. 뷔페 옵션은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기본 뷔페에 음료가 포함된 칠십 분 이용 옵션, 첫 번째 옵션에 알코올 무제한이 포함된 두 번째 옵션, 두 번째 옵션에 시간만 백 분 이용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도요스 시장은 종일 사람들이 넘쳐나서 뷔페도 웨이팅을 아주 오래 했습니다. 심지어 제가 대기를 걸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웨이팅 예약도 마감을 하신 것을 보았습니다. 대기 번호표를 발급받으면 큐알코드가 있는데 촬영을 하면 몇 번째인지 보입니다. 다행히 바로 옆에 식사 겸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용 공간에서 앉아 기다릴 수 있어 편했습니다. 드디어 내점 안내 알림을 받았습니다. 무려 한 시간 삼십 분을 기다렸네요. 와우! 내부는 생각보다 넓은 공간이었는데 손님을 한 번에 꽉 차도록 받지는 않으시는 것 같았어요. 미리 받은 계산서 뒷면에 뷔페 맵을 확인하고 이제 드디어 식사를 하러 갑니다. 어떤 메뉴가 있는지 같이 구경해 보실까요? 입구 쪽에서 가장 가까운 드링크 코너가 있습니다. 식초밥, 흰밥을 시작으로 식기류도 정갈히 배치되어 있습니다. 와사비 종류도 다섯 가지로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네요. 많이 먹지는 않지만 늘 샐러드 코너에서 무엇을 먹을지 고민은 합니다. 지라시동 느낌의 밥도 있네요. 드디어 메인 메뉴인 여러 회 종류가 보입니다. 다양한 참치와 활어가 있었는데 아쉽게도 가장 맛있었던 방어, 도미는 빨리 채워주시진 않으셨어요. 이쪽은 특식 코너로 라멘을 만들어 먹거나 대게를 드실 수 있습니다. 대게는 살짝 복불복이 있지만 대부분 달큰하게 맛있었고 계속 리필해 주십니다. 그 외에도 장국, 해산물 커리 스프가 있고요. 딤섬과 뷔페에 가면 꼭 보이는 양식 메뉴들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해산물 요리가 있고요. 핫푸드 코너에 가리비, 새우, 생선 등도 있습니다. 옆에 있는 닭다리살, 버섯, 옥수수도 맛있었어요. 디저트류는 많지 않지만 대부분 맛있었고요. 저는 커피, 젤리, 푸딩 등 다 좋아하는데 뷔페 식사를 마무리하는 디저트로 살짝 조화롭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해산물 가득 접시를 시작으로 다양한 메뉴를 다 먹어보았습니다. 저의 one pick은 대게, 방어, 옥수수, 대게 고로케입니다. 먹다 보니 생각보다 계속 먹고 싶은 음식이 많지는 않아서 대게를 가장 많이 부시고 왔습니다. 부셔 부셔! 미뽀리의 한 줄평. 해산물의 신선도는 정말 좋았지만 음식의 개수와 조화로움이 아쉬웠던 뷔페. 나를 위한 리뷰가 너를 위한 리뷰가 되길. 미뽀리!